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.
이 방법까지 안 쓰려고 했는데.
그래, 이 방법까지 안 쓰려고 했는데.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. 구독, 좋아요, 빨리.
빨리 빨리 이거 들어가. 이거 빨리 들어가야 돼.
아, 왜 이렇게 잘해 애들.
아 진짜.
아, 죽었어.
죽었어.
아, 진짜. 아, 뭐야 이거 맨날 3이야. 아, 진짜.
이건 실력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.
아,
얘는 현질 때문이야 이거.
똥대 몰래 엄마한테 현질 부탁해야 되겠어.
나 혼자만 이거 현질 좀 받아볼까?
머리 너무 잘 됐다. 우리 아들들이 예쁘다고 하겠지? 아, 밖에서 고상하게 커피 한잔 해볼까? 기분 좋은 햇살. 고상하게 앉아서 커피 한 잔. 날씨 좋다.
브롤스타즈 현질한다 하면 돈 절대 안 주겠지? 거짓말 하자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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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!
아이고 놀래라, 아이고 놀래라.
나 학급비 3만 원 줘 빨리.
학급비 3만 원 저번에 준 거 같은데?
아니야, 이번에 또 새로 생겼어. 준비물서 사야 돼, 빨리 줘.
그래, 잠깐만.
빨리 줘, 빨리 줘.
잠깐 전화 왔다. 아, 잠깐. 여보세요? 국민이 엄마. 꼰대 잘 지내지? 요즘 학급비가 왜 이렇게 많이... 뭐? 학급 벌써 냈다고? 야!
아유!
야! 거짓말해, 거짓말해.
내가 성공해야겠어.
거짓말이 나오고.
엄마, 엄마, 엄마.
우리 아들 말이야. 장난, 우리 장난.
머리가 너무 이쁜 것 같아. 장난.
그렇지?
이거 어디 이거 한 100만 원 넘는 머리 같은데 이거.
아니, 내가 제주도의 제일 유명한 미용실 올니언 펄슨에서 했지.
이 옷은 뭐예요, 이 옷은?
이거 토시. 아,
여기 명품 옷 같은데 이거? 딸기가 막 살아있어.
내가 저기 재래시장에서 샀지. 우리 아들 보는 눈이 참 좋아. 착한 아들. 아, 내가 선물 줄게. 이따 Oh yeah.
아, 선물?
들어가 있어. 아, 진짜 우리 아들이 보는 눈이 있어갖고. 우리 아들 선물 줘야 되니까 좀 사오라고 해야겠다. 아, 우리 남편. 내가 그때 말했던 선물 있지? 그것 좀 사와. 너무 예쁜 짓을 잘해.
정말? 분명 내가 원하는 고기 붙어야 돼? 아빠 올 때가 됐는데. 아빠다. 아들, 아빠 왔다. 선물.
아이고, 잘 사왔네. 아들, 선물이다, 선물.
어디서? 선물, 선물. 선물, 이거.
맞아. 자, 선물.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. 너를 위해서 생각하고 산 책이야. 아이고, 너무 좋아서 쓰러졌네. 우리 아들 그렇게 좋아? 아유, 우리 아들. 아유,
저렇게 하면 안 되지 당연히. 에이 참, 이 방법까지 안 쓰려고 했는데.
그래, 이 방법까지 안 쓰려고 했는데.
진심으로 말하고 설득하겠어.
울면서 때렸으면 이길 자도 없지.